네, 오늘은 공황장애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 길지 않게 세 가지 포인트로 잡아가지고 공황장애가 무엇인지, 원인이 뭘지, 그리고 간략하게 치료법은 어떻게 될지 보고, 흔히 불안 발작, 공황 발작 이 두 가지 용어들이 같이 많이 쓰이기도 하고 약간 다른 느낌도 있어가지고 공황에 대해 알아보면서 공황 발작은 무엇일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공황장애는 무엇일까요?
네, 일반적으로 공황 발작이라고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 진짜로 되게 예기치 못할 상황에 닥쳐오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 증상 겪는 분들은 그냥 집에서 뭐 애기들이랑 쉬고 있고 그냥 전혀 스트레스 없이 뭐 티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니면 뭐 운전을 하고 있다가 뭐 그냥 일상적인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니면 뭐 그냥 걸어 다니면서 뭐 별 문제 없이 오늘 날씨 좋다 이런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증상은 되게 다양하게 올 수가 있긴 한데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극심한 공포, 불안감 이런 것들이 오는 걸 공황 발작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증상들은 사람마다 되게 다른 것 같습니다. 뭐 어지럼증이 오는 경우도 있고, 손발이 막 저린 경우도 있고, 식은땀이 나는 경우도 있고, 진짜 죽을 것 같은 공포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처음 이런 증상이 오면 너무 당황스럽고, 이제 흔히 사람들이 다 공황 발작이라는 얘기를 다 들어보고 공황이라는 게 있다라는 걸 알긴 알지만 진짜로 갑작스럽게 이런 증상이 오게 되면 어 이게 내가 공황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사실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진짜로 나한테 건강에 큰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 먼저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럴 정도로 심한 증상들이 오는 거라서 어 이거 공황이다 뭐 이렇게 들었을 때는 아 공황이다라고 그냥 흔하게 딱 짚고 넘어갈 수 있는데, 나한테 딱 닥친다라고 하면 아 이게 공황, 말로만 듣던 공황이 이런 건가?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되게 좀 당황하고 놀랍고 어 막 어, 이게 괜찮은 건가? 너무 어, 힘든 상황이 되는 게 공황 발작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공황 발작이 반복되어서 나한테 발생하는 경우 공황장애가 있다, 이렇게 진단되는 건가요?
그렇죠. 공황 발작이 반복적으로 오고, 반복적으로 오는 공황 발작 때문에 내 생활 자체에 뭔가 좀 지장이 생기고, 아니면 내 생활 패턴이 바뀐다거나, 가장 흔하게는 이제 회피. 어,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걸 못하게 되고, 진짜 심한 경우에는 뭐 집 밖을 못 나가게 되고, 이러면 이제 뭐 광장 공포증 이런 걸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생활 자체에 변화를 줄 정도로 공황 발작이 반복적으로 생긴다라고 하면 공황 장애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럼 공황 발작의 포인트는 예상치 못하게 딱 닥쳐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불안 발작이랑 조금 다르다라고 보통 보는데요. 정신과 교과서인 디에스엠 파이브에는 이제 불안 발작이라는 거는 규정되어 있진 않고 공황 발작이라는 것만 우선 규정되어 있지만, 이제 불안 발작, 공황 발작 일반적으로 좀 많이 쓰이는 용어라서 제가 다음번에는 불안 발작과 공황 발작 차이점이 정확히 뭘지, 그리고 대처 방법이 조금 다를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황 발작의 원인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신체적으로는 우선은 이 교감신경계라고 하는 이 몸의 신경계 중 하나가 너무 과하게 항진된다. 아, 그래서 교감신경계라는 건 원래는 몸이 좀 위기라고 느끼면 탁 발동되는 신경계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전쟁이 났다 이러면 어, 이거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교감신경계가 확 올라가고, 보통은 신체적인 반응으로 이어지는 게 심장이 빨리 뛰게 되고, 이제 몸의 큰 근육으로만 피를 많이 보내고, 어, 막 도망가든지 싸워야 되든지 뭐 이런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발동되는 게 교감신경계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확 발동되면서 이제 긴장감을 유발하는 건데요. 이렇게 과도하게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면 공황 발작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가장 큰 원인이 보통은 스트레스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으면 많을수록 몸에 축적이 많이 되면 될수록 나도 모르게 몸이 긴장을 많이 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 마치 지금은 전혀 전쟁 상황도 아니고 뭐 크게 위험한 상황이 아닐 때도 이 몸의 그 신경계 조절 능력이 조금 없어지면서 확 올라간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공황 발작이 생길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유전적인 요인도 있을까요?
네, 공황 장애도 어, 유전적인 요인이 분명히 있고요. 그렇지만 단 하나의 뭐 유전자, 단 하나의 한두 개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공황 발작이 생긴다, 공황 장애가 생긴다 이렇게 볼 수는 없고, 유전적인 요인이 있는 건 맞기는 맞지만 되게 다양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같이 작용을 한다라고 볼 수 있어서 이걸 유전병으로만 볼 수는 없고, 유전적인 요소가 있지만 환경적인 부분, 어, 스트레스라든지 상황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주는 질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스트레스는 정말 만병의 근원이군요.
그렇죠. 어, 사실 사람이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냐가 제일 중요한데요. 어, 그런 여러 가지 전략들이 결과적으로 이제 치료 방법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치료 방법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치료 방법도 큰 우산 두 개로 보면 이제 약물 치료, 그리고 면담 치료. 면담 치료라고 하면 보통 이제 인지행동 치료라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약물 치료를 우선 살펴보면 이제 좀 신경을 안정시킬 수 있는 안정제라든지 공황장애 약 이런 것들이 분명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근데 이제 약만으로는 사실은 뭐 해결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약을 못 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약으로만 내가 이걸 치료한다라고 하면은 어, 되게 쉽지 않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면담 치료의 일환으로 이제 인지행동 치료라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내가 이 공황이라는 것을 어떻게 인지할 것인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어, 머릿속으로 해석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구조를 바꿔보자라는 취지를 가지고 어, 하는 치료라고 보면 되고요. 처음에는 당연히 공황이라는 거를 내가 인지를 못할 수도 있고 너무 그냥 불쾌하게만 느껴지고, 그리고 제일 어려운 것 중 하나가 이 공황을 다시 겪을까봐 겪는 불안, 결과적으로 불안에 대한 불안이 공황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정신과에서는 예기 불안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예기 불안에 대해서도 어, 이거를 내가 공황이라는 거를 마치 위험한 거고 없애야 되는 거고 이거를 어, 약간 너무 위험처럼 받아들이면 이제 역설적으로 이걸 없애야 된다, 없애야 된다 생각할수록 몸은 더 긴장, 더 위험 신호를 보내게 되고 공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위험 신호로만 볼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좀 다른 방식, 결과적으로는 이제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이제 면담 치료를 통해서 하게 되는 거를 인지행동 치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공황이 완치되기도 하나요?
이제 흔히 많이들 얘기하시는 게 공황이라는 건 완치가 없다라고들 하던데 나 이제 공황이 생겼으니까 평생 나는 공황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치료를 하다 보면 공황이 되게 빨리 좋아지고 증상도 되게 빨리 좋아지는 질환 중 하나라고 하기는 해요. 어, 그렇지만 공황이라는 건 저는 공황에 대해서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살다 보면은 스트레스가 없을 수는 없고 언제든지 스트레스가 오는 상황에서는 공황이 올 수 있다라는 게 어, 분명히 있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난 완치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는 공황에 대해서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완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내가 공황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알고 앞으로 어떻게 대처하는지 알고 나는 이렇게 치료법을 생각해놨다라고 하면 공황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만 하기보다도 아, 오면 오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고 하다 보면은 공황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증상이 심한 것들은 그래도 좀 조절할 수 있는 거는 분명히 가능하긴 합니다.
네, 마지막 질문으로 공황은 나이대가 좀 어떻게 되나요? 어린 친구들도 공황 발작 때문에 정신과로 올 때가 있나요?
어, 아, 그럼요. 이게 공황이라는 건 사실 딱 정해진 나이대가 있진 않습니다. 분명히 뭐 십 대에서 올 수도 있고 이십, 삼십 대에 제일 많기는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심지어 육십 대, 칠십 대에서도 공황 발작은 올 수가 있고, 공황 발작을 겪는다라는 건 누구나 다 한 번씩은 겪을 수 있는 증상이고 이거는 되게 흔한 증상이기 때문에 저는 한 가지 이제 또 강조하고 싶은 것 중 하나는 내가 뭔가 나약해서 아니 나한테 문제가 있어서 공황이 왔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어, 저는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통은 공황 발작 오는 분들도 보면 이렇게 오히려 더 일도 열심히 하고 잘하시고 책임감도 있고 이런 분들이 더 많이 오는 만큼 이건 뭐 나약해서 온다라기보다도 어, 진짜 너무 흔하고 어, 사람이라면 겪을 수밖에 없는 증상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오늘은 공황장애, 공황 발작, 그리고 뭐 불안 발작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정신과 하면 가장 대표적인 어려움 중 하나가 이제 공황장애다 보니까 오늘은 공황장애를 살펴보았고, 공황장애 주제 하나만 해도 되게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뭐 원인도 그렇고 치료 방법도 그렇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황 발작과 불안 발작의 차이점, 대처 방법들, 그리고 무조건 그냥 구글에 찾아봐서 이렇게 대처하세요라고 하는 것들이 가끔은 오히려 역효과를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무조건 심호흡만 하세요, 막 무조건 이렇게 그냥 풀려고 하세요, 이런 것들이 어떤 상황에서는 또 도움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이런 세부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다음 영상에서도 살펴보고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